안녕하세요. 엘라인 김진현입니다. 오늘은 스윕 명령어를 이용한 형상 모델링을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윕 명령어라고 하는 거는 경로가 필요하고요. 경로는 이렇게 따라가도록 그림을 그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프로파일이 필요한데 프로파일은 이 동그라미를 이용을 해서 프로파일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케치 작성을 눌러주시고요. 평면을 하나 선택을 하시고요. 선 그리기를 이용을 할 건데요. 선 그리기의 자체 기능 중에 선을 그림을 그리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꾹 눌러서 이동을 하게 되면 호가 바로 그림이 그려지는 기능이 있어요. 선을 그림을 그리다가 꾹 누르면 호, 꾹 눌러서 호가 그려지고요. 또 선, 또 꾹 누르면 호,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기능이 있는데 이 기능을 써볼 건데요. 전체 다를 써볼 건 아니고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요 부분에 직선 그리고 여기까지만 선 그리기로 작성을 하고 나머지 여기 라운드 오라고 하는 거는 그냥 각으로 이렇게 그, 그림을 그리고 목각기 처리를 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선 그리기로 끝점을 찍어서 선을 그림을 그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치수는 치수값을 주고 그림을 그리시는 게 좋은데 여기서 치수값을 주시면 치수를 주게 되면 명령어가 끝나버려요. 그래서 다시 선 그리기를 눌러야 되거든요. 그래서 치수값을 주고 그림을 그리셔도 되지만 가급적이면 여기서 설정을 하시고요. 기본 설정에 들어가서 첫 번째 치수 축척 허용 요거를 설정을 해 주시고 그리고 스케치를 진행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선 그리기로 중심점 클릭을 하시고 선 하나 그림 그려주시고 커서의 위치를 끝점에다가 갖다 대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꾹 눌러요. 그러면 호가 그려지죠. 저 호를 한시 방향쯤까지 가져가시고 그 다음 선을 그림을 그리는데 선을 이렇게 아무렇게나 그림을 그리게 되면 접하는 선이 아니라 그냥 각진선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마우스를 이렇게 옮기다가 보시면 어느 순간 여기 접선 마크가 나올 때 있는데 그때 다음 점을 클릭을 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부터는 그냥 선을 그리는 거예요. 다음 점, 다음 점, 다음 점. 자, 여기도 물론 우리가 라운드를 주고 그림을 그리실 수 있는데 여기에는 작은 라운드들이잖아요. 자, 이런 라운드들을 다 이거 방법처럼 그림을 그리게 되면 그리기가 너무 복잡해져요. 자, 그래서 이때는 목각기를 활용을 하시는 게 좋고요. 자, 지금 보니까 여기에 평행하다라고 하는 구속 조건이 그림을 그리면서 자동으로 들어갔어요. 지금 얘는 두 개 개체가 평행하지 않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이거와 얘는 서로 평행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평행하기가 들어가 있는 요 구속 조건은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누르거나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목각기를 주시는 거예요. 목각기. 여기 꼭지점을 찍어 주셔도 되고요. 두 선을 찍어 주셔도 돼요. 두 선을 클릭을 하거나 혹은 꼭지점을 찍어서 라운드 오 값을 적용을 하시고 치수를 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직선의 거리는 육십팔 밀리미터, 그리고 라운드의 크기는 십이 점 오, 그리고 이 라운드에서부터 여기 라운드까지의 거리는 이십사 점 오, 그리고 여기 라운드에서 여기 라운드까지 거리는 삼십육 점 삼, 그리고 이 라운드에서 여기 라운드까지 거리는 오십삼 점 이. 자, 이때 라운드를 찍어 주셔도 되고 중심점을 찍어 주셔도 돼요. 라운드를 클릭을 하고 이번에는 끝점을 찍어서 여기까지 거리는 육십삼 점 오, 그리고 여기서부터 끝점까지 거리는 구 밀리미터. 자, 치수기입이 다 들어갔는데 형태가 조금 찌그러졌죠. 자, 이때는 아직 구속 조건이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점의 위치를 잡고 조금씩 이렇게 조절을 해서 모양을 비슷하게 맞춰 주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그림은 작고 복잡한데 구속 조건이 지금 많이 들어가 있어서 도면을 알아보기가 힘들다. 이럴 경우에는 오른쪽에 보시면 구속 조건 표시라고 하는 게 있어요. 요 구속 조건 표시라고 하는 요 체크 표시를 풀어주시면 스케치만 보실 수 있어요. 자, 이제 높이 값을 치수기입을 할 건데요. 선에서부터 원까지 거리, 여기 거리는 요 거리가 오 점 육이고요. 라운드 길이가 오니까 여기다가 오 더하기 오 점 육이라고 치수기입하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이때 점을 찍어 주셔도 되고 호를 찍어 주셔도 돼요. 자, 여기까지 거리는 십 점 오 빼기 라운드 값 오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부터 호까지 거리는 오 점 육 더하기 오라고 해주시면 되죠. 자, 스케치는 완전히 구속이 됐죠. 모두 다 검은색으로 바뀌었다라고 하는 거는 완전히 구속이 됐다란 얘기예요. 자, 이제 스케치 마무리를 할게요. 스케치 마무리 하시고 여기다가 우리가 단면 프로파일을 그림을 그릴 건데요. 우리가 원점을 여기다가 자꾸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이 자리에는 작업 평면이라고 하는 거를 만들지 않아도 벌써 평면이 하나 존재하고 있죠.
원점이라는 곳에 가서 보시면 와이제트라고 하는 평면이 현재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와이제트 평면을 누르고 스케치 작성을 하시는 거예요. 와이제트 평면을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키에서 스케치 작성 혹은 Shift S 누르셔도 돼요. 스케치 작성을 눌러주시고 요 자리에다가 원 그리기로 중심점 클릭을 하시고 원 그림을 그려주시는데요. 자, 원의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보시면 어, 원의 사이즈가 지금 안 나와 있는데요. 요거 제가 사 파이로 작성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치수기입을 눌러서 사 스케치 마무리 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 원이 프로파일이 되는 거고 얘가 경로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요거를 이제 sweep이라고 하는 명령어로 만들어 볼 건데 작성하기 들어가서 sweep이에요. 선택한 경로를 따라 스케치 프로파일 또는 평면형 면을 sweep한다. 자, sweep이라고 하는 거 눌러주시고 프로파일은 당연히 동그라미겠죠. 그다음 경로라고 하는 걸로 얘를 찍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클립 형태가 작성이 되죠. 자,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것도 지금 아래 상단에 비주얼 스타일이라고 하는 거에서 가시적 모서리 보시면 원통 부분, 휘어진 부분, 그리고 원통 부분, 휘어진 부분 이렇게 구분으로 나눠지는데요. 여기 비주얼 스타일 들어가서 음영 처리 요거 꺼주시면 이렇게 형태로 바뀌게 되고 여기에도 색상을 적용을 해볼 건데요. 본체를 클릭을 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눌러서 색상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색상을 금속에 구리로 한번 넣어 볼게요. 구리 연마 반짝반짝한 재질로 한번 넣어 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클립 형태가 되죠. 자, 요렇게만 그냥 렌더링을 하셔도 되는데요. 여기 디자인 들어가서 렌더링 한번 눌러보시면 요렇게 간단하게 렌더링 바로 진행해 보실 수도 있고, 요거를 조금 더 세분화해서 렌더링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캔버스 내 렌더링 눌러주시면 간단한 렌더링도 진행이 가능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